얼굴 안 나온다.
네, 제 와이프 친구입니다. 그리고 와이프 친구의 남편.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의 주인공은 다니엘 부즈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꼬냑입니다. 꼬냑 부부.
20년 지기 친구. 고등학교 친구.
20년 지기. 뭔가 자부심이 엄청 또
20년지기 하니까 겁나 넓어 보인다.
<laughs>
아, 20년
그래가지고
19?
지기인데
19?
아, 하여튼 그런 자기 아, 지금 늦은 시간이라 가지고 우리 목소리 크게 하면 안 된다.
<laughs> 나이.
하여튼 다니엘부쥬 꼬냑 술입니다.
꼬냑.
이거는 포도를 원료로 한 거.
꼬냑 뭐예요? 포도. 오, 와인 같은 맛인가?
그러니까 브랜디인데 그 안에 꼬냑이랑 위스키는 어떻게 보면 보리 이런 곡류면 브랜디 이런 꼬냑은 포도.
어, 어.
<laughs> 보세요, 아무도 안 들어요.
맞추다.
어어 하고. 이 구독자님이 패러사이트 윤님이 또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감사하단.
와.
패러사이트는 기생충인가?
맞아 맞아.
오, 이야.
오빠 그런 것도 알아요?
요거 리델 잔입니다. 튤립.
오. 튤립, 아, 튤립 모양이다.
튤립 모양의 튤립 모양
튤립 모양이다.
이건 와인잔 아이가?
꼬냑잔.
아, 고양이잔 따로 있어 또?
응. 고마운 게 부담스럽게 안 하시고 저 잔이 너무 많고 이사할 때 잔 처리하기 힘들어서 드립니다 하면서 그냥 쿨하게.
와.
완전 와인잔 같이 생겼다.
두 잔밖에 안 들었어?
진짜 튤립 좀.
<laughs> 아니 진짜 큰데 아니 난 아니 난 4개
한 집에 한 개씩.
죄송합니다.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야.
죄송합니다. 제 와이프가 개념이 없어요. 개념이 없어요. 개념이 없어가지고.
나 4개 나올 줄 알았다 진짜 커가지고.
두 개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아니 10만 원 중요한 게 아니고 너무 과대 포장해줬다 좀.
하나에 5만 원.
<laughs> 아니 자기 감사한데 아니 자연 환경을 생각해도
아이,
니 좀 취했나?
아니 아니지.
자연 환경까지 나왔다 지금.
아니 손 내가 이거 통째로 버려달라.
아니 이게 너무
버릴랬다고?
어.
가벼우니까 이 통이 보이니까 와이프가 무의식적으로 버리려고 하는 거야 그냥.
진짜 쓰레기인 줄 알고 진짜 진지하게
그렇지. 분리수거해야지 바로.
아무튼
공간 차지하니까.
분리수거.
이제 사족이 긴데요. 하여튼 감사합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더블 블랙 라벨입니다.
비싼 거.
절대 그거 안 떨어뜨렸습니다.
우당탕 쿵탕.
다음 술 안주는 바로
잔스비가.
주한슨빌. 요새 핫한데 주한슨빌.
뭐 자스민?
자,
<laughs> 드립 좋은데요? 그럼 저 그거 내야 되는 거, 칼집 내야 되는 거 이거?
그냥
아,
아,
칼 있다, 칼 있다.
여기
이거 칼 있다.
칼 있다, 칼 있다, 오빠 칼 있다.
하자. 여기 살살 할게 안 와.
저 이거 보내주신 분과 함께 구독자님
오빠 이 칼을 해줘. 너무 무섭다.
방송 중에 거의 술 얘기는 뭐 1분도 안 들어가.
칼. 술에 아무도 관심 없고.
분식집.
<laughs> 이거 걷는 거에 전부 다 지금.
진짜 짜증난다. 나 이런 생각, 아, 망했다.
아, 진짜 정말.
자, 뽕 따갑니다.
집중해주세요.
네.
네.
오, 저 와인이네 진짜.
소리 좋네요.
한 개, 한 개, 함께 음미 봐야죠.
와인에 또. 와, 나 진짜 어이없는 게 위스키 할 때마다 이 소리 냈거든. 오늘 와인이네. 향 어떻노?
포도 향이 난다.
음,
약간 진짜 약간 레드 와인 그런 향이 나네.
아, 근데
아니, 코 가까이 대지도 않으면서.
60도니까 향기가 코에
이거,
제
가까이 대지 않아도 바로 나네.
와.
와이프랑 굉장히 비슷한 성향입니다.
음, 네.
색은 근데 위스키 색이네?
색깔이
엄청 많이 주는데, 오빠?
오, 저.
60도라니까?
아, 아이, 아, 자잔바리.
보통은 약간 잔잔바리로, 잔잔바리. 소주 따르듯이 그렇게 따르잖아.
아니, 잔이 너무 이쁘긴
아, 야,
그래, 딱
하다.
와인 느낌 났어.
튤립 딱 느낌 나네.
응.
튤립 잔인가 이게?
스톱, 스톱.
됐다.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다니엘 부주를 두 잔을 먹어봤거든요.
이쁘다.
굉장히 만족했어요. 왜냐면 일단은 도수가 높아서 내 그냥 위에 굉장히 만족감을 준 술이거든. 다 초보입니다.
음,
저희는 초보니까 초보의 눈으로 리뷰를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아, 리뷰라는 건 너무 거창하고 그냥 즐긴다.
음, 네, 그렇죠.
근데 좀 약간 깊은 그런 향기가 난다. 뭣도 모르면서 그런 향기가 난대.
클라우드 치워야 돼.
수랑 좀 봤네?
어? 안 봤는데?
안 받는데?
<laughs>
<laughs> 안 받는.
그립감이 엄청 좋지 않아 지금?
엄청 가볍네.
이게 빨리 돌려보라고 이렇게.
오.
이게 그 느낌이지. 짠!
아, 짠!
이제 각자 일단 향을 먼저 맡아봐.
잘한다 이거.
향 바로 삼키지 말고.
처음에 딱 했을 때는 그 와인 냄새 많이 났는데 지금 약간 좀 진한 그런
오.
음, 그 옛날에 이제 그 우리 집에 있는 과실주 냄새
독한 그런 위스키 향이 난다.
오!
같은 그런 냄새.
오!
가시죠?
오!
오.
이야.
정확하다. 역시.
아주 지금 눈빛이 아주 냉철했다.
아, 진짜, 진짜 그 옛날에 왜 이 항아리에 과실주 담아 놓는 거
<laughs>
아, 가시죠.
그런 거 어른들 열면 나는 그런 냄새.
임산주 이런 거?
아 그래.
어.
그 약간 엑기스 같은 그런 탁 향 그런 거.
음,
60도. 술을 거의 먹지 않는, 그 술을 엄청나게 먹는.
어, 아니 막, 어우, 탄다.
독해서 그런지 진짜 목이 탄다.
아, 내려오나?
탄다, 탄다.
내려와요?
여기서 뭐
아니, 근데 나는 여기까지.
아, 이 목까지가.
나는 일단은 입천장 목젖을 한번 탁 터졌고 <laughs> 내려가면서 더 터지네.
난 목까지. 아, 근데,
난
지금도 있다.
오, 원래 한 잔
맛있는데, 은근?
수랑님의.
먹으면 짜증 팍 내거든.
어,
일단 찍는 것 자체가 싫고 내가 왜 이러고 있나 이런 표정인데 방금
어,
좀 만족스러우신데?
어, 어.
그 니 잔 잡고 있는 게 근데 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나? 니 겁나 흔들려가지고 내가 불안하다. 잔 떨어뜨릴까봐.
아니, 근데 원래 약간 독하긴 한데,
독한데 엄청.
쥐야, 되게 조금 있잖아.
원래 도수가
혀만 내면서 마셔봐봐. 그런 식으로.
겁나 또 고수인 척
아, 뭐, <laughs> 니 불안났다.
이 아이 또 목이 얼얼한 게 이게, 어, 계속 남아있네.
있나? 술을 아예 안 먹는.
음. 난 저랑 술 안 먹어.
응.
아, 진짜?
야, 뭐 그렇게 꿀떡꿀떡 먹냐?
아, 어?
목소리 변조했어?
펑 터질 줄 알았다. 펑 용가리처럼.
이, 음.
무슨 맛이 나는 것 같아, 느낌이. 그러니까 잘 모르겠네.
일단은 너무 뜨거운 느낌이 너무 커서 뜨거워.
아, 뜨거워.
아니, 목이 계속 타지.
아, 좋다. 나는 그런 표현이 오히려 나는 현실적인 표현이 난 좋거든, 사실.
목이 탄다.
응, 목이 탄다.
이때까지 내가 봤던 위스키의 느낌이 다르네.
아니, 그 보통
와, 진짜가.
응.
위스키들은 그냥 살짝 타고 마는데,
맞아, 맞아. 어. 너무 탄다.
향보다는 이게 딱 묵직하게 확 뜨겁게 들어오는 게 크네. 맞지?
아, 와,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꾸덕꾸덕 삼키는 것도 좋아. 내가 느끼기에는.
아, 아, 간다.
코까지.
오나 오나 내려오나.
간다, 간다. 위까지 간다.
근데 이게 여자한테 왜 좋아? 꼬냑 여자한테 좋다며.
어?
왜 그래? 이유가 있어?
그렇네.
뭐야?
약간 이게 포도가 이렇게 들어서 그런가?
모르지 너도.
여자한테 좋다는 건 나 처음 보는데.
작기만.
<laughs> 진짠데?
아니 내가 그걸 너무 잘 아는 것도 웃긴 거 아니야?
왕이라면 니가 왜 몰라? 왕이면 다르던 거 아니야?
<laughs> 평소에 내를 왕으로 생각을 안 하는데 무슨 왕이야.
아, 이게 우리가 맨날 보던
네가 네 자신을 왕이라잖아.
그치.
티키타카였구나.
<laughs> 아, 냄새.
어.
아, 이거 맛있다 이거.
근데 <laughs> 진짜 짜증난다 진짜.
<laughs> 엄청 짭조름하게 맛있네 이거. 다르다. 이때까지 먹었던.
잔슨비, 잔슨비,
이거 안주지? 장스 맛있지?
어.
이제야 답하는 자승비를.
오늘 제일
와.
진짜 맛있지?
맛있는 건 자승비.
잔슨비.
우와.
아
진짜
먹어봐 한번.
근데
짭조름하게 맛있다.
진짜 맛있.
나는
육즙이 팍팍 터지지?
오.
어, 진짜 맛있다니까.
진짜
코스트코 하면 세일을 이거 많이 해.
우와.
코스트코 세일할 때 무조건 산다, 이거.
우와.
어.
이 육즙 장난 아니다.
이거 완전 치즈 든 거 있거든.
아니,
아니
오.
진짜 맛있다.
저기요.
아니, 이거 술잔 들고 지금 소세지 리뷰하고
아니,
치즈 잔스비.
계시네.
잔슨비 얼만데?
몰라, 편의점.
20만 원이다 이거. <laughs> 잔슨비 뭐 2, 3만 원밖에 안 할까 이가.
맛이 안.
아 근데 나는 나 포도 그냥 와인 그런 느낌이 오거든 나는.
그러니까 좀 그런 느낌은 있다.
응.
진짜.
향은 와인 향인데 먹었을 때 느낌은 좀 위스키 느낌이라 해야 되나?
어. 어. 코도 방금 뻥했어.
응.
먹었을 때. 빵 이렇게 하듯이.
그러면 잠시만 주희 씨한테는 내가 볼 때 물을 좀 더 넣어보자.
물을?
물을 넣으면 풍미가 생겨요.
와, 뭔데? 와, 스포이드가.
뭘 그렇게 나와?
예,
와, 씨.
스포이드야?
스포이드 같은 건데 이제 물을 넣을 때
우와. 그런 것도 있냐?
그것도 언제 샀는데?
우와.
이거는 구독자님한테 니 받았다고 그때도 얘기했잖아. <laughs> 진짜. 이렇게 해서 몇
우와, 장난이다.
오, 그것도
방울 더
<gasps>
몰랐대?
떨어뜨린 거야.
오, 신기하다.
우와.
손, 이 구멍이 있어 위에.
어,
별걸 다 판다, 맞지?
됐어, 됐어.
진짜.
이제 해서 흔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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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시원하게 흔들면 안 돼요?
와, 고급지다. 요 정도만 넣었는데 또 달라져?
<laughs> 그렇지, 그렇지. 한 잔 먹으면 일단 향부터 맡고.
어, 훨씬 더
달라.
더 뭐,
그런 포도 이 향이 훨씬 더 많이 난다.
예. 맛을 한번.
아,
<laughs> 똑같네.
아, 와사비, 아,
표정을 찍어야 돼, 표정.
아, 세요?
쎄. 근데 딱 입에 넣었을 때 그 포도 향은 좀 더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네.
세, 세.
아, 포도향이?
어.
어.
자,
참 독하다. 아니, 나방 이게 흔들어야지.
이제 이쪽으로 와서 이제 좀.
아니, 눈이 너무 따가워서.
그럼 니 유학 온나?
안 춥다, 또 물론.
아니, 이게
이게 이러지 말고 좀 이게 시원하게 샥샥샥 돌리라니까. 그래, 봐봐.
아, 색깔이 달라진 것 같아.
색깔이나?
이제 내가 찍을게.
어, <laughs> 아닌가. 약간 연섰네.
색깔이 어떻게 다.
물 섞으면 색깔이 연시지, 자기야.
그래서
오.
어.
뭔가 입에 더 많이 퍼진다.
그러니까 퍼진다니까?
어, 요.
오, 확실히 다르다. 아까는 진한 맛만 강했는데 입에서 향 퍼지는데.
그치? 그러니까 딱 처음에 향이 좀 더 느껴지는 게 있지?
어어어어.
하여튼 맛있는 거 같나 맛없는 거 같나.
그러니까 도수에 비해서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
깔끔한 느낌이 있네. 좀
어, 진짜?
그러니까 왜 원래는 도수만 높다고 하면 아, 이거 목만 아프고 뭐 이런 느낌이 있는데, 음, 음.
깔끔한 느낌이 있는 것 같다, 맞지? 응. 어. 포도향이 가미되니까 조금 약간 향긋한 느낌도 있고,
아, 또 이런 술이 있네.
어, 그러니까.
풍미도 좀 있고.
어, 근데 아이 또 목이 뜨거워.
어,
와. 그러니까 술 좋아하는 사람은 그게 좋은 거지.
그치.
아, 그치. 그 맛에 먹는 거지.
어.
왜, 원래 맛, 와사비 같은 것도 팍
이게 술 먹는 것 같으니까.
응.
어, 어, 어.
쏘는 맛에 먹듯이.
아, 와사비.
고소다.
아, 근데 하여튼 너무 나는 만족했던 술이거든.
진짜?
음.
어.
음.
아, 오빠도 먹어봤었네.
한 잔만 먹는데도 난 너무, 와, 이 꼬냑이 또 이렇게 재밌구나.
음.
음,
정말 과일의 그런 느낌이 오는구나.
음.
아, 난 진짜 꼬냑 이야기는 들어봤지만 처음 먹어본 것 같네요.
그러니까 하여튼 저희가 오늘 사실 맥주도 먹고 소주도 같이 먹고 했지만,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
결론은 잔스미 맛있다.
아, 좀 진짜 맛있다.
<laughs> 결론은 진짜 맛있지.
어, 응, 진짜.
맛있지? 이 배 부르다며 아까 전에.
잔슨비나 가져오라고.
응, 아, 확실히 맛 나올만 하네.
근데 그래 맛있나?
어, 이제 안 먹었나 이때까지 안 잠겨도.
난 잔슨비란 걸 나 처음 알았다니까?
안 먹었네. 나도 처음 알았어.
뭐라고 내가 코스트코 가면 사오는데 <laughs> 내 혼자 먹는다 같이 내가.
그래? 와, 나 좋아. 이게 약간 이런 포도의 그 막
유튜브 하면서.
음.
꾸덕한 느낌. 아, 안 듣잖아, 니.
<laughs> 나도 뭔 말이 맨날 이야기하는 말이 뭔 말인지 알 것 같다. 이 흘린다.
그러니까 내 말하면 다 흘려버려.
음, 어.
왜? 많이 삼켰지?
아닌데 말했지. 나의 관심사를 얘기해봐라고.
그러니까.
아이의 유치원 생활과 학업 방향과 숙제와 무슨 반인지 친구가 누가 친한지 그런 얘기는 한 개도 안 하면 자기 얘기만 하니까 내가 안 듣지.
이거
나의 관심사를 얘기해봐봐. 서로가 느낄 수 있는.
그 저기 옷 고르고 이런 거 내가 막 얘기 막 해주잖아. 막 진짜.
아니, 난 그거는 나 혼자 다 할 수 있다. 어, 고르는 거 뭐 못 사게 하면서 뭐. 돈 없다고 우리 <laughs> 아끼자.
옷을 적당한 옷을 안 고르고.
하여튼 끝나겠습니다.
어.
뿅.
뿅.
제 이 친구가 딱 아까 방금 한 말 있거든요. 녹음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마셨는데 벽에 붙어서 계속 타고 있어.
안 먹어도.
그러니까 안 마신 지 한참 됐는데도 목에 붙어서 이제 계속 타고 있어.
어. 오, 지금 내가 그렇거든.
진짜.
근데 나 이런 표현을 내가, 아, 이게 뭐지? 왜 계속 따갑지?
그런 느낌이 이제 조금 계속 여운이 남는다고 해야 되지, 우리가.
그걸 피니시라거든.
아, 어, 음.
계속 남아있는 게 좋아하는 술. 그러니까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